무슨 파워가 중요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퍼스널 파워, 그렇죠. 자, 커뮤니케이션이 뭐예요? 소통, <laughs> 그죠? 커뮤니케이션을 한글로 번역하면 소통. 저의 성향은 이 MBTI 중에서 E일까요, I일까요? 그죠? 이 편견이세요. <laughs> 이제 조직생활 해보시니까 조직생활 하시면서 아마 느끼신 것도 많으시겠지만 저는 오늘 좀 이 말씀 좀 드리려고 해요. 조직생활 하다 보니까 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네, 힘이 엄청 중요해요. 힘이 있으셔야 사실 조직 생활도 편해지고 내가 또 영향력을 미치고 싶을 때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힘을 좀 키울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를 좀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자, 먼저 파워, 그래서 파워에 대한 이야기로 좀 시작을 할까 하는데요. 우리가 이 파워가 종류가 있다고 해요. 그 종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파워는 이제 원천이 어디냐에 따라서 제가 오늘 5가지로 좀 안내를 해드릴 건데 이 파워가 어디에서 나오느냐에 따라서 5가지로 나누신다라는 거죠. 자, 먼저 합법적 파워라는 게 있대요. 앞에 화면 보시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자, 합법적 파워는요, 법으로부터 나오는 파워가 합법적 파워입니다. 누가 가질 수 있느냐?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파워가 합법적 파워죠. 자, 그럼 법을 집행하는 사람은 누가 있죠? 네? 그렇죠. 예, 네, 역시 스마트해요. 자, 우리가 아주 쉽게 얘기했을 때 판사, 검사, 경찰, 공무원들, 국회의원, 대통령, 시의원, <laughs> 도의원 뭐 이런 분들이 가질 수 있는 파워가 합법적 파워입니다. 그렇죠? 자, 우리 그러면 오늘 교육 참여하신 우리 선생님들은 합법적 파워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어요. 저는요? 저도 없습니다. 네, 아우, 다행이에요. 서로 없어서. 그죠? 자, 없어요. 이 합법적 파워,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대한민국에서 파워가 가장 센 집단, 검사 집단이라고 얘기하죠. 이 사람들이 가장 센 게 합법적 파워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일반인, 우리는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잘못한 게 없어. 그런데 경찰관이 나한테 막 다가와요. 그럼 괜히 심장이 두근두근 두근거리죠. 그 이유는 뭐다? 상대방은 합법적 파워가 있지만 나는 있다 없다? 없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히 나 죄 지은 건데 왜 이러지? 예, 오늘 배우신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보상적 파워예요. 보상적 파워는 보상으로부터 나오는 파워가 보상적 파워죠. 자, 그러면 보상을 손에 쥐고 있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파워가 보상적 파워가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지금 조직생활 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은 조직 안에서 누가 보상적 파워가 가장 셀까요? 대표님, 그죠? 그래서 우리가 대표님 만나면 어떻게 하죠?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런 거 하는 거예요. 목소리가 굉장히 커지고 허리도 좀 더 숙여지죠. 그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보상적 파워란 단어는 쓰고 있지 않지만 아, 상대방이 보상적 파워가 있구나라고 판단되셨기 때문이에요. 자, 저희 아이들 이제 학교 강의를 가면 저희 아이들이 저 만나면요, 막 뛰어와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저한테 오늘도 너무 예쁘세요! 막 이런다고요. 네, 진짜 예뻐서 그러는 걸까요?
감사해요. 네라고 <laughs> 대답해 주셔서 감사한데 뭐 굉장히 예쁘다기보다는 아, 저 사람이 나한테 학점 주는 보상을 손에 쥐고 있는 사람이니까 잘 보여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똑똑한 아이들은 알아요. 우리 집에 보상적 파워가 누구한테 있는지. <laughs> 네, 우리 아이는 누구한테 있다고 생각할까요? 엄마죠. 그러면 똑똑한 애들은 누구한테 가야 돼요? 뭐가 필요하면 엄마한테 가야 돼요. 근데 그 모르는 애들은 아빠한테 가서 아빠 나 뭐 필요해. 그럼 아빠가 한마디 하십니다. 뭐라고 하실까요?
엄마한테
그죠? 엄마한테 가서 얘기해라. 뭐다? 보상적 파워는 엄마한테 있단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요 보상적 파워는요, 우리가 이제 두 가지를 한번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누구한테 보상적 파워가 있는가 판단해서 사실 잘 보여야 되는 것도 능력이고, 자, 또 하나는 내가 보상적 파워가 있는 자리에 있다면 사실 누군가가 나한테 너무 막 과하게 잘한다 그러면 진짜 좋아서일까? 보상적 파워 때문일까? 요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필요하겠다. 자, 세 번째 한번 볼까요? 세 번째는 강제적 파워입니다. 강제적 파워는요, 이 물리적인 파워가 강제적 파워예요. 옆에 짝꿍 한번 보세요. 누가 더 힘이 더 세게 생겼어요. <laughs> 네, 네, 그죠? 네, 자, 요거에 굉장히 강제적 파워, 물리적인 파워라고 보시면 돼요. 자, 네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전문성 파워죠. 전문성 파워는 전문성으로부터 나오는 파워가 전문성 파워입니다. 누가 가질 수 있어요? 전문가들이 가질 수 있죠. 그럼 전문가라고 하면 우리가 쉽게 얘기했을 때 라이센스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 보고 전문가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라이센스 가지고 있는 사람들 누가 있어요?
변호사, 의사.
그렇죠. 변호사, 의사, 또 누가 있죠? 회계사, 세무사, 강사. <laughs> 뭐, 네. 자, 그래서 진짜 요거 제가 전문성 파워 누구한테 있죠? 전문가들한테 있죠? 그랬을 때 본인 직업을 얘기하는 학습자들이 있어요. 훌륭하죠. 굉장히. 오늘은 안 나왔어요, 지금. <laughs> 네. 왜냐? 이런 판단을 하시는 거, 나 자격증 없는데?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물론 자격증, 라이센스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 보고 전문가라고 얘기도 할 수 있지만요. 라이센스 없더라도, 와, 그거 하나만큼은 잘한다 라고 인정받으시면 그것 또한 전문성 파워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전문성으로부터 나오는 파워가 전문성 파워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거 한번 볼까요? 마지막은 평점 파워죠. 자, 평점 파워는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요기요나 배민에서 뭐 시켜 드시잖아요. 물론 항상 시켜 먹는 곳은 우리가 고민 없이 시켜 먹어요. 그냥 클릭 몇 번만 하면 끝나요. 근데 새로운 메뉴를 딱 먹고 싶을 때 고민 많이 하시죠. 그러다가 결정할 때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뭐예요?
별점.
그렇죠. 평점, 리뷰, 별점 보고 시켜 드신다고요. 네, 자, 내가 잘 몰라. 그런데 실제 경험하지 않았지만 주위 사람들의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평가를 믿고 구매를 하시는 거죠. 그죠? 네, 그 힘을 믿고 구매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평점 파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주위의 평판으로부터 나오는 파워가 평점 파워다. 근데 우리 이제 이 평점 파워 굉장히 중요한 거 알고 계실 거예요. 한번 예를 또 하나만 들어볼까요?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이제 부서 이동을 딱 해요. 부서 이동을 하다가 그 전에 어떤 부서에서 일했지? 여기 어떤 부서에서 왔습니다. 아, 거기 같이 근무했던 누구누구 알아 몰라. 예, 이런 멘트 나오죠. 그랬을 때 우리가 너무 좋은 분이죠. 아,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 이런 멘트가 나오면 그분 평점 파워 높다 낮다? 높다. 그런데 누구 알아? 네, 압니다. <laughs> 아, 그분 얘기는 저랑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멘트 나오면 그분 평점 높다? 낮다? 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원천이 어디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눠진다. 그럼 우리 지금 참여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은 어떤 파워를 갖고 계시는지 한번 살짝 생각을 해보시고, 자, 근데 이 다섯 가지를요, 또 두 가지로 묶을 수가 있어요. 한번 묶어볼게요. 합법적 파워, 보상적 파워, 강제적 파워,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우리가 무슨 파워라고 얘기를 하냐면 포지션 파워라고 얘기해요. 포지션 파워는 지위 파워입니다. 즉, 지위에 있을 때는 가질 수 있지만 내려온 순간 있다 없다? 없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합법적 파워. 우리 이제 공직에 계시는 분들이 퇴직할 때쯤 자녀들이 결혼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서두르시죠. 빨리 해라. 나 엄마 아빠 현직에 있을 때 빨리 결혼해라. 이런 말씀 하세요. 그 말씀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 자리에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를 아시니까. 그렇게 차이가 나면 포지션 파워입니다. 보상적 파워도 마찬가지죠. 교수님 너무 예쁘세요 했던 아이들이 예, 졸업을 했어요. 길에서 저를 만납니다. 뛰어올까요? <laughs> 그죠? 자기들끼리 그냥 옛날 교수야 그러고 갈걸요 아마. 그죠? 자, 그래서 이 자리에 있을 때 없을 차이인 거죠. 자, 강제적 파워는 나이가 들면 자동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무슨 파워? 포지션 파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나머지 두 가지 있죠? 네, 전문성 파워, 평점 파워. 이 두 가지를 묶어서 우리 무슨 파워라고 얘기를 하느냐? 퍼스널 파워라고 얘기해요. 퍼스널 파워는 개인 파워죠. 즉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을 수 있는 파워이기 때문에 내가 어딜 가도 가지고 가고 따라다니는 파워. 이게 바로 퍼스널 파워예요. 자, 전문성 한번 만들어지면 쉽게 없어지지 않죠. 평판 한번 만들어지면 죽어서까지도 가죠. <laughs> 어떤 분이셨다 뭐 이렇게. 자, 그래서 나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동하면서 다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파워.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좀 강의 중에 무슨 파워가 중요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퍼스널 파워, 그렇죠. 퍼스널 파워 키우자는 얘기예요. 그럼 퍼스널 파워 키우려면 뭐 있어야 됩니까? 네, 능력 있어야죠. 능력, 능력. 무슨 능력? 어떤 능력이든 남들보다 잘하는 거 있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나는 남들보다 뭘 잘하는 사람인가? 고민을 해보셔야죠. 그렇죠? 자, 두 번째는 캐릭터. 아, 누구누구 했을 때 어떤 단어가 연결돼서 나올까? 난 어떤 단어를 가지고 다니는 사람인가? 이걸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이제는요.
업무적인 능력도 키우셔야 되지만 업무 외적으로 능력을 좀 키우신다면 저는 소통 능력을 좀 키우셔라. 이제는 소통도 능력의 시대입니다. 맞습니까? 소통도 능력이에요. 거기에 소통 우리 몇 번 해보면 그 사람 성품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나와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퍼스널 파워를 키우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저는 소통 능력을 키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런데 저 혼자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사실. 그냥 보시면 직장인 96%가 커뮤니케이션 능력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렇죠? 직장 내에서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그 능력, 그러면 소통 능력 중에 기술 중에 어떤 능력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보시세요. 20대, 자기들이 이제 20대들이 대답한 겁니다. 20대들은 어떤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냐, 회사어 중에. 그랬더니 거절어를 <laughs> 잘 써야 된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죠? 이거 이슈인 것 같아요, 요즘. 자, 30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절어를 <laughs> 잘 써야 된다. 40% 이상의 그 많은, 그죠? 방법들, 기술들 중에. 자, 그러면 40대 이상. 네, 거절어는 아닙니다. 어떤 어가 중요하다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40대 이상 분들은 거절어는 아니거든요. 부탁어, 지시어, <laughs> 지시어, 지시를 잘해야 된다. 중요하죠. 자, 40대는 존중어, 겸손어를 잘 써야 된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요, 거절어와 겸손어 이런 것들을 오늘 저랑 함께 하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소통 교육을 할 때 먼저 진한 기술보다는 기본 먼저 좀 바탕에 깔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기본을 잘 깔아놓고 이런 걸 배우셔야 된다. 근데 기본을 모르시고 어디서 스킬만 막 배워가지고 <laughs> 쓰시는 경우 있으세요. 저는 오늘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건 기본으로 먼저 돌아가서 기본 탄탄하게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기본부터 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소통을 잘 하시려면요, 소통의 구성 요소, 기본 요소를 아셔야 돼요. 요걸 하나하나 잘 쓰시고 들여다보셔야 내가 스킬이 좀 탄탄해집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먼저 커뮤니케이션이란 개념부터 정의를 잘 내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 커뮤니케이션이 뭐예요? 소통, <laughs> 그죠? 커뮤니케이션을 한글로 번역하면 소통. 소통이 뭐예요? 주고받는 대화. 아, 좋습니다. 자, 머릿속에 뭔가 있으시죠? 뭔가 있으신데 이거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기가 참 어려워요, 우리가. 소통 중요하지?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 소통이 뭔데? 이렇게 물어보면, 있잖아, 그런 거. <laughs> 자, 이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소통의 정의부터 한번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자, 소통은 커뮤니티라고 하는 공통되는 공유한다라는 단어에서 파생된다는 커뮤니케이션은, 그래서 이런 단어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뜻이 숨어 있습니다. 다 같이 한 번만 읽어봐 주세요. 자, 가지고 있는부터 시작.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뜻을 공유하는 것.
네, 자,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뜻을 공유하는 거라고 돼 있어요.
저 여기서 포인트가 공유예요, 여러분. 공유. 공유라는 것은 내가 A로 생각하는 걸 상대방도 A로 생각하셔야 돼요. 나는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그런데 상대방이 불쾌해요. 커뮤니케이션 된 거다, 안 된 거다? 안 된 거다. 그래서 공유라는 개념을 오늘 꼭 가지고 가셔야 된다. 자, 그럼 이 공유를 잘하기 위해서 구성 요소 아까 말씀드렸듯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유한다고 했어요. 그럼 공유라는 개념에는 쌍방향의 의미가 숨어져 있을까요? 네, 일방이라는 의미가 숨어져 있을까요? 쌍방. 네, 쌍방이에요. 쌍방이라는 이야기는 송신자가 있으면 수신자가 있고 수신자가 있으면 송신자가 있다는 뜻이에요. 맞습니까? <laughs> 네. 네. 믿습니까? 이것도요? <laughs> 맞습니까? 네. 맞습니까? 송신자 있고 수신자 있다고요. 그죠? 그러면 내가 상대가 있다는 걸 아셔야 하잖아요. 상대에 대해서 먼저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나와 다른 세대에 대해서도 공부를 좀 하셔야 되고, 나와 다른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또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가, 그전에는 뭐 어떤 업무를 했는가, 그전에는 또 어떤 상사를 만났는가, 이런 공부들을 사실은 하셔야 된다. 상대에 대해서. 상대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전달합니다. 공유를 하는 과정에는 두 가지 매체가 있죠. 네, 언어적인 매체와 비언어적인 매체. 언어적인 건 뭐죠? 말이에요, 말. 지금 제가 말하는 거. 비언어적인 것? 네, 그렇죠. 눈빛, 태도, 뭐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의 매체를 활용해서 공유를 하게 되는데 가장 잘 공유하는 방식은요, 언어적인 것과 비언어적인 게 동시에 가면 제일 좋아요. 무슨 뜻이냐? 자, 사과를 한다고 볼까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 미쳤나 봐요. 아니 제가 시간을 좀 착각해가지고 너무 죄송해요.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게. 자, 이렇게 사과를 했다고 볼게요. 진정성 느껴지죠? 왜 진정성이 느껴져요? 언어적인 것과 비언어적인 게 같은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하죠. 죄송해요. 아, 몇 번을 말씀드려요. 사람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죠. 네, 자, 이렇게 네, 했다고 하면 이게 이렇게 공유가 되나요? 제가 지금 사죄한 느낌이 드나요? 아니죠. 자, 이렇게 방향이 다르면 우리가 공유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면 <laughs> 네, 이렇게 방향이 다를 때는 사람은 언어적인 걸로 해석을 할까요? 비언어적인 걸로 해석을 할까요? 비언어적. 그래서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소통을 할 때 태도를 항상 살펴주셔라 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 선배님들이. 얘기해봐. 네. 그죠? 저한테 이제 코칭 오시는 분들 계세요. 아, 강사님 뭐부터 한대요. 네, 이러시거든요. 저는 말 안 하고. <laughs> 푸셔야지, 이걸. 그죠? 자, 그래서 비언어적인 걸로 우리가 해석을 하기 때문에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다음은 잡음이죠. A에서 A로 공유가 돼야 되는데 자꾸 A가 B로 가요. 잡음이 중간에 발생이 됐다는 뜻이에요. 자, 잡음이 발생이 됐다는 얘기는 그 잡음을 없애야 공유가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럼 잡음에는 뭐 어떤 잡음이 있느냐? 자, 두 가지로 좀 압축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리적 잡음이 있어요. 물리적 잡음 뭐냐? 자, 우리 선생님 오늘 수업 들으러 오실 때 휴대폰 무음으로 하셨습니까?
왜 무음으로 하셨어요? 아, 지금 하시네요. <laughs> 네. 자, 무음으로 하신 이유는 이 물리적 잡음을 없애시고 들어오신 거예요. 우리 같이 공유에 소통하는 수업인데 중간에 소통하는 과정에 분위기를 깬다거나 흐름을 깨버리면 공유가 어렵겠죠. 어려우면 어때요? 네, 잡음이 발생이 돼요. 잡음이 발생이 되니까 공유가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잡음을 없애기엔 물리적 잡음은 없애셔야 돼요. 그럼 예를 하나만 더 들어보겠습니다. 커피숍에 갔어요. 애인이랑 이게 갔는데 난 애인이랑 눈 마주치고 애인만 쳐다보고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애인은 저쪽 방향에 문에서 들어오는 다른 여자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자, 이런 상황에서 물리적 잡음은 뭐예요? 그 여자. <laughs> 어떻게 그 여자 없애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없앨 거예요? 시선을 얼굴 잡고 이 여기 보라고 뭐 이러실 거예요? 네. 자, 자리를 바꾸면 되겠죠. 그쵸. 이 물리적 잡음을 없애는 방법들입니다, 선생님들. 그쵸? 예. 상대방을 뭐라고 할 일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내가 잡음 없애면 돼요. 자, 그래서 물리적 잡음 없애셔야 되고, 두 번째는 심리적 잡음이 있어요. 심리적 잡음은 뭐냐? 편견, 선입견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강의 가서 한번 여쭤봐요. 저의 성향은 이 MBTI 중에서 E일까요, I일까요? 그죠? 이 편견이세요. <laughs> 네. 그죠? 앞에서 강의하는 사람들은 다 E일 거다. 그러니까 강의 끝나고 강사님 식사하고 가세요 막 이러신다고요. 근데 저는 I예요. 식사라는 소리가 제일 듣기 싫어. <laughs> 왜 도망와야 돼 빨리. <laughs> 아셨죠? 이 편견이에요. 편견에서 이제 우리가 소통을 하다 보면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또 하나 이제 학교 다닐 때 인싸 있었잖아요. 죄송한데 저도 인싸였어요. 전혀 공감이 안 되시는 분위기인데 인싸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요. 강사님 이제 학교 다닐 때 고백 많이 받으셨겠다고. 근데 고백 많이 받았나요? 못 받았어요. 왜 못 받았을까? 그렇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아, 저 정도 미모인데 있을 거라고 생각. 있겠지. 아, 얘기해봐야 난 차일 것 같아. 그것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편견 선입견입니다. 그때 고백을 했어야지. <laughs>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물리적 잡음, 심리적 잡음을 없애셔야 소통이 잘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공간, 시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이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해도 되는 내용인지, 둘이서만 해야 되는 내용인지, 아침에 해야 되는 내용인지, <laughs> 점심 먹고 해야 되는 내용, 퇴근할 때 해도 되는 내용인지, 이런 것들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쵸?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한 이야기가 잘 공유가 됐는지 피드백을 받으셔야 된다. 자, 이런 과정들을 기본으로 알고 계시면서 그 다음 스킬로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